1번에 10-2번 너무 쉽기 때문에 그냥 내가 하는 이런 방법으로 푸나 아니면 그냥 푸나 큰 차이를 못 느낄 수도 있어. 하지만 아까 실제로 요 문제는 그렇게 푸는 거 이렇게 푸는 거 완전히 푸는 시간이 완전 달라지거든. 근데 너희는 좀 쉬운 문제를 선생님이 푸는 그 방법으로 너희가 좀 연습을 해야 돼. 그래야지 이제 그렇게 되는 거지. 너희가 이제 수1을 만약에 풀 때 정말 수1을 풀 때 고등학교 2학년 때 고3처럼 푸는 거야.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알아? 그러니까 남들이 막 수업 때, 야, 시간 엄청 모자라지 않았어? 되게 힘들었는데? 어, 나 남았는데? <laughs> 그럴 수 있는 거야, 진짜. 어? 아, 나 다 풀고 나 검사까지 했는데, 아, 풀 수 있는 거니까 그런 상황이 충분히 됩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해보도록 하고 보자. 그리고 내가 아까 말한 그 유형 11-3번 그런 문제 그냥 이렇게 풀면 돼요. 11-3번 같은 경우는 괜히 헛짓하지 말고 여기서 S, 내가 아까 이 문제 나온다고 했죠? 3 곱하기 2의 n 플러스 1 플러스 k. 그래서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루도록 하는 상수 k 값을 구하시오. 물론 실제 풀이보다 조금 더 이거는 n이 1일 때 n이 1보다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렇게 나눠서 푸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풀어요. S0이 이게 0인 건 초함수를 이루는 거라고, 그치? 그래서 이게 0, 0은 얼마니? 얘가 2 플러스 k 이렇게 해서 k 얼마니? 마이너스 9 이렇게 풀면 끝이야. 알았어? 넘어가요. 다른 거 뭐. 됐어요. 그 다음에 아, 좀 하나 하자. 두 문제까지 좀 할게요. 그래도 좀 아니다. 지금 좀 너희 좀 시험 좀 봐줘. 시험 할 때 보고.